최근에 특징을 한번 보게 되면은 카카오페이, 카카오 시리즈 뭐 이런 것들이 이제 급등이 나와가지고 아무래도 세력들의 주 타겟, 메이저 세력들의 주 타겟이 덩어리는 좋고 유동성은 풍부하고 낙폭이 좀 심해가지고 공매도를 또 숏 커버링을 또 유도하는 그런 종목들 위주로 상승이 나왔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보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카카오페이나 카카오 시리즈의 어떤 그 다이나믹한 상승을 노리기보다는 뭐 요런 정도의 상승이 조금 지속되는 종목이 코스피 이백에서는 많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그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따라가기 아마 힘드실 거예요. 대형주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약간 요런 것들이 조금 그 부각이 되었었거든요. 중형주 같은 경우에 이제 한국카본, 네, 요런 종목들이 조금 올라갔었어요. 네, 이런 것들. 그러면 이런 것들은 이제 어떻게 매매를 따라 들어가냐. 매매를 따라 그, 들어가는 타이밍이 이제 문제거든요. 이쪽 섹터에서 이제 이 중대형주, 그러니까 기관이나 외인들이 막 주도적으로 뭐 숏 커버링을 하거나 공매도 상환을 위한 그 매수를 만들어내거나 하는 일련의 그 돌아가면서 올라가는 상승들, 그런 것들을 잡으려면은 일단 첫 번째로 여러분들이 이 프로그램 매수세를 캐치를 잘 하셔야 돼요. 프로그램 매수세. 그러니까 프로그램이 얘네들이 지금 얼마치 사고 있냐, 어떤 것들을 사고 있냐, 뭐 이런 것들을 이제 보셔야 되는 건데, 프로그램이 이제 여기에서 보면 차트를 하나 딱 열어놓고 프로그램이 그 얼마나 사고 팔고 있냐, 어, 이런 것들을 좀 모니터링을 하셔야 돼요. 최근에 이제 그 종목들 올라가는 거 보면은 순매수가 잡히면서 상승을 만들어내고 있는 종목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이제 꾸준하게 상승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시가총액이 이조짜리거든요. 이조짜리인데 이런 것들이 지금 십 퍼센트가 올라갔으니까 천칠백억 정도가 올라갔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것이거든요. 그러면은 이게 모바일 매매에서는 좀 많이 힘들어요. 모바일 매매에서는. 그러니까 요즘 같은 장에서는 모바일 매매를 함에 있어서는 좀 좋지 않다. 네, 그 장이 살아나는데 또 내 종목은 왜 안 올라가냐, 이런 생각을 하실 필요가 없어요. 객관적인 현상이 지금 그런 현상이에요. 네, 그래서 이런 이제 프로그램의 순매수 금액에 따라서, 물론 이제 에너지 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가격을 보시면 뭐 오백억치 샀어요. 네, 오백억치 샀음에도 내려갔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 제외하고, 그러니까 음봉인데 프로그램이 방어를 하고 있는 그런 종목들을 제외하고 올라가는 종목들을 한번 보시게 되면 이제 프로그램이 가담을 하면서 좀 주도적으로 올라가는 종목들이 있거든요. 이런 것들을 사실 매매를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이것도 이제 투자라기보다는. 그러니까 투자라는 시기는 아직까지는 좀 먼 이야기인 것 같아요. 장세가 뭐 물론 연말 랠리고 윈도우 드레싱이고 산타 랠리고 하지만 그래도 이게 시간이 약간 한정되어져 있는 듯한 상승? 네, 요렇게 좀 바라보고 있는 관점이거든요. 제가 지금 바라보는 관점은. 그게 왜 그러냐면 종목이나 지수 같은 것도 반등이 나올 때 계속 오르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계속 내리는 것도 아니고. 근데 이제 이번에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될 점은 뭐냐면, 제가 이제 최근에 씨피아이 발표 전에 조금 말씀드렸던 게, 지수가 정말 우리가 원하는 대로 내리길 바라는 관점이 이 세력들의 입장에서는 좀 아닌 것 같다. 치고받고 하는 이 팽팽한 싸움이 좀 치열하게 진행 중이다. 이런 관점 같은 경우에는 최근 같은 경우에 이제 하락을 보는 사람들을 어떻게 보면 다 죽이고 있는 상승이거든요. 그러니까 수급적인 상승이에요. 이게 이게 악재가 해소다 뭐 이런 것들을 우리가 판단해야 되는 상승이라기보다는 수급이 호재를 불러일으키는 상승, 이게 어떻게 보면 가장 맞는 것 같아요. 호재가 상승을 불러일으킨다기보다는 수급이 호재를 맞추어 나간다, 뭐 요렇게 해석이 될 것 같아요. 예를 들면은 그런 거죠. 뭐 지금 중간선거, 중간선거 같은 경우에도 이제 그런 거죠. 그 특정 시기가 지나니까 그냥 상승이 나왔어요. 근데 뭐 공화당이 우세한 것도 아니고 뭐 민주당이 방어를 했다라고 지금 그 평가가 나오고 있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증시는 슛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 그리고 주도적으로 이제 뭐 씨피아이라는 수치가 조금 괄목할 만한 수치 정도로 내려갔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환호, 그리고 거기에 따라서 하방 베팅을 싹 죽여가지고 한 방에 올려버리는 이런 상승, 이런 것들이 분위기가 좋으니까 이제 호재가 막 적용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호재다 악재다라는 것을 판단을 한다기보다는 그냥 차트나 수급적으로 우리가 판단을 하는 것이 앞으로는 조금 더 진화된 시황을 체크하는 방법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래서 어 지금 올라간 종목들을 보게 되면은 지금 덩어리가 큰 종목들이 많이 있어요. 예, 덩어리가 큰 종목들이 대체적으로 상승을 많이 만들어냈죠. 이게 현실입니다. 지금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그 상승을 많이 만들어낸 종목들의 어떤 상황을 보게 되면은 상승을 만들어내는데 프로그램까지 같이 가담을 하는 종목들, 그런 종목들이 이제 월등하게 확률이 높죠. 월등하게 확률이 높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이 안 올라간다 이런 관점을 대입하기보다는 아, 프로그램이 좀 땡기는 종목들이 잘 올라가는구나, 이런 식으로 좀 해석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뭐 오늘 같은 경우에 이제 프로그램이 뭐 순매도 금액이 조금 되죠. 육억 정도 매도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피씨 디렉트 같은 종목이 올라갔다. 이거는 소형주예요. 소형주. 소형주에서는 조금 이런 관점이 조금 희석이 되는 거죠. 소형주 쪽에서는. 그래서 프로그램이 샀다고 해서 무조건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프로그램이 팔았다고 해서 무조건 내려가는 것은 아니지만 올라가는 종목의 분봉을 추격하면서 프로그램이 가세하는 종목들은 수익을 볼 가능성이 크다. 그게 대형주 같은 경우에 카카오페이 같은 거는 정말 특이한 케이스고요. 일반적으로 봤을 때 이런 팔에서 십 퍼센트 정도 상승을 만들어내는 종목들이 보통 이런 현상을 만들어내고 있는데, 이제 처음부터 주가가 뻥 하고 시작할 때부터 영 퍼센트부터 프로그램이 잡아 들어가는 종목이 있지만 그거는 욕심이죠. 보통 이제 삼에서 사 퍼센트 정도 뜨게 되면은 그때부터 프로그램이 같이 잡아 올라가는 종목들이 보이거든요. 네, 그런 것들 위주로 조금 매매를 하시는 게 그나마 대형주 매매나 중형주 매매를 하는 요령이고, 나머지 것들은 조금 재미가 없을 수도 있는 장세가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